안녕하십니까. KoreaPDS의 경제지표 MAC 시간입니다. 오늘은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산자 물가지수란 미국 노동통계국이 매월 중순경에 전월치에 대해서 발표를 하고 있고요. 인플레이션 지표로서는 매월 가장 먼저 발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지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미국의 도매업과 생산자 입장에서 측정된 가중평균된 물가지수이고요. 1982년 100을 기준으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인 CPI의 어느 선행 지표로서도 활용이 되고 있고요. 특히 이 PPI 같은 경우에는 원자재와 중간재, 제품 출고가를 반영하는 지표로 제조업 활력과 관련된 경기 선행 지표로서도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그 PPI에서도 특히 코어 PPI, 즉 근원 생산자 물가지수도 따로 측정이 돼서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기존의 PPI와 별도로 음식료와 에너지 가격을 제외해서 산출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음식료와 에너지 가격 같은 경우에는 어떤 계절적인 영향과 수급에 의해서 가격에 대한 변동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떤 장기적인 생산자 물가지수의 추세를 파악할 경우에는 PPI보다는 코어 PPI를 통해서 파악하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생산자 물가지수의 주요한 특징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서는 이때 PPI가 일단 예상치 대비 상승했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박이 커져서 이에 따라서 화폐 가치가 하락할 가능성이 좀 크고요. 반면에 이와 같은 PPI가 예상치 대비 하락을 했을 경우에는 디플레이션에 대한 압박이 좀 커져서 향후 이에 따른 소비 및 투자가 감소하게 되고 경제가 일단 둔화될 가능성이 높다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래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미국 PPI가 어떤 하락했을 경우에는 미 달러화가 상승하게 되고, 반면에 미국 PPI가 상승했을 경우에는 다시 미 달러가 다시 하락하는 이와 같은 서로 그 상관성이 역관계성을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른쪽 차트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PPI가 어느 정도 상승을 했을 경우에는 인플레이션 압박이 커지기 때문에 미국의 인플레이션 5년 만기 국제 수익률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같은 움직임을 나타낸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서는 PPI가 같이 상승하게 되면 생산자 물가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는 판매 마진과 수요가 증가하기에 따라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으로 이어지게 되겠고요. 반면에 PPI가 하락했을 경우에는 주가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같은 원자재를 채굴하고 가공 수출하는 신흥국대 주가지수와 미국의 같은 PPI가 높은 연관성을 갖고 있다라는 것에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원자재 그 국가라고 할 수 있는 호주 증시를만 보시더라도 미국 PPI와 이와 같은 그 호주 쪽의 주가 지수가 같은 움직임을 나타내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 생산자 물가지수의 한번 최근에 흐름을 말씀을 드리면 지난주 금요일 날 발표된 6월 미국 PPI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마이너스 2% 정도 하락을 했고요. 예상치와 전월치 대비 모두 다 하회를 한 상황이 있습니다. 더욱이 코어 PPI 역시도 전월치 대비 0.3%로 예상치와 전월치보다도 전부 다 하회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미국의 달러스 연방준비은행 총재에 따르면 현재 미국 내 유휴 생산 능력 자체가 큰 상황이기 때문에 향후 당분간 물가 상승 압력은 크지 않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생산자 물가지수 오늘 이제 설명한 마무리하면서 아무래도 가장 연관성이 높은 주요한 원자재 품목에 대한 비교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에 보신 것처럼 대표적인 품목인 브렌트유, 전기동, 그 다음에 ABS 철광석의 가격의 흐름이 물론 품목에 따라 약간 차이는 있긴 하겠습니다만 전체적으로 PPI와 어느 정도 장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그 상관성이 어느 정도 좀 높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향후에도 PPI와 각 원자재 가격 간의 그런 상관성과 어떤 가격의 흐름을 비교해 보시면서 시장과 가격에 대한 향후 전망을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